예전과는 틀리게 급변하는 부동산 상황들 상당히 궁금하실 거라고 생각됩니다. 뉴스를 보게 되면은 대외적으로 계속해서 악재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아파트 통계 조작, 대출 잔금이 안 돼서 입주를 못하거나 불 꺼진 아파트들이 계속해서 증가하고 미국 국채가 계속해서 상승하고 있고 중동 국가의 전쟁들이 계속해서 벌어지고 있는 상황에서 인플레이션과 물가는 계속해서 상승하고 건설사들 마찬가지 지금 상당히 위험한 지경이 놓여 있습니다. 그러면서 바닥을 찍은 아파트들이 다시 일부 상승했다고 얘기를 하지만 실제 제 주변에 많은 지인들이 부동산 거래가 전혀 되지 않고 있다. 아파트뿐만 아니라 모든 부동산이 올수톱 되었다고 얘기할 정도로 거래 절벽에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엄청나게 많은 부동산들이 생계를 걱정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럼에도 또 한 번 전세 가격이 상승한다고 얘기를 하니까 갭투자의 투기 세력들이 다시 움직이는 것 같다는 느낌을 받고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수성구를 보게 되면 기본적으로 갭투자가 예전에 없었는데 계속해서 갭투자가 성행하고 마찬가지 수성구 아파트 구축부터 두드러지게 가격 변화가 생기고 있습니다. 소위 말해서 빚으로 쌓아 올린 아파트 가격이 결국은 하락하고 있다고 보여지고 또 한번 그 틈새에 공략을 해서 갭투자를 하는 사례들이 벌어지는데 그 갭투자도 예전과 비교해 본다면 가격이 월등하게 많이 내려갔다. 결국은 가지고 있는 돈이 얼마 되지 않는 입장에서 그나마 본전치기라도 하기 위해서 갭투자를, 갭투자를 하지 않을까 뭐 그렇게도 생각해 봅니다. 예전 수성구에서 갭투자가 영 원이다 아니면 이천, 삼천, 오천, 칠천 이런 식의 갭투자는 전혀 없었고 전세 가격이 일부 오른다고 하니까 다시 한번 높은 전세를 받는 아파트들, 소위 말해서 여기에 두 개의 장단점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아파트 가격이 하락하면서 전세를 갱신했는 사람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전세 가격을 낮춰서 다시 한번 갱신을 했다는 건데 여기서 아파트 전세금을 받지 못해서 갱신하는 사례들도 있고 불편하니까 굳이 옮기기 싫으니까 뭐 이 정도야 터지겠어 하는 마음에서 금액만 조금 낮추고 갱신을 했는 사례들이 많은데요. 결국은 이사 한번 가기 싫어서 이사를 갈 수가 없어서 그렇게 갱신했는 아파트들을 또 한번 아파트 매매를 하지 못해 아파트에 물렸는 것 마냥 전세에 물려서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사례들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대부분 똑똑한 사람들은 빨리빨리 움직이거나 조금만 아니다고 싶으면 그에 대한 대처 능력을 가지고 다른 방안을 모색하는데, 이것도 저것도 귀찮거나 하기 싫은 사람들이 대부분 아니란 생각으로 괜찮겠지 하고 갱신을 했는 사례들이 많고, 보통 현재 보시다시피 삼, 사억의 아파트들을 칠, 팔천에 아니면 일억에 대부분 갭 투자를 했는 사례들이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일반인들이 모르는 내용들, 소위 말해서 사기를 칠 줄 알아야 사기를 당하지 않는다. 소위 말해서 지금 전세금을 내주지 못하거나 경매에 넘어가야 되는 상황들, 그리고 갭투자나 투기 세력들, 얼마든지 꼼수를 부릴 수 있죠. 어차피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에서 전세 돈을 내줄 수 없다면은 아파트를 천만 원, 이천만 원, 삼천만 원에 매매했는 것으로 처리를 하거나 매매를 하면 됩니다. 항상 피해를 보는 사람들은 지식이 없거나 경험이 없는 분들, 그리고 단 한 번도 이런 상황들을 느껴보지 못했고 경험해보지 못했는 분들이 어떻게 돌아가는지를 몰라서 갱신으로 그냥 버티고 있다가 터지는 사례들이 상당히 많죠. 누군가에게 똑같은 얘기를 해도 몸소 몸으로 움직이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한쪽 귀로 듣고 한쪽 귀로 흘러내리면서 별일 없을 거야, 곧 좋아질 거야, 아무 지식도 아무 경험도 없는 분들이 그렇게 편안하게 생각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예전에 많은 얘기를 했는 것 같은데요. 아파트를 구입하고 나서 전화해서 묻지 말란 얘기를 제가 수도 없이 했는 것 같은데 그런 분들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계약을 하고 나서 이 아파트를 계약했는데 어떻게 해야 됩니까? 분양을 받고 나서 이 아파트 분양을 받았는데 어떻게 해야 됩니까? 결국은 계약금 천만 원, 이천만 원을 다 날려야 되는 상황. 씨가 빠지게 힘들게 천만 원, 이천만 원, 삼천만 원 벌어도 신찬을 판국에 이 불경기에 몇천만 원씩 손해를 보고 그것으로 또 끝나느냐? 그것도 아닙니다. 또 한 번 실수를 합니다. 아파트 사기 사건이 계속해서 벌어지는 이유, 소위 말해서 괜찮을 거야, 난 아니겠지. 아파트 가격이 상승하고 있을 때는 몰라도 하락하고 있을 때는 어떤 상황이 벌어질지 아무도 모릅니다. 그럼에도 단 한 번도 경험도 지식도 없는 분들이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그냥 자기 판단으로 모든 일을 하다 보니까 항상 피해를 보는 사례들이 벌어진다는 것입니다.
아는 지인한테 돈을 빌려줘도 돈이 거짓말을 하지 사람이 거짓말을 하지 않는다. 화장실 갈 때와 올 때가 틀리다. 뭐 다양한 속담들이 있는데요. 지금 현 상황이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아파트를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는 상황도 맞지만 경기 자체가 워낙 좋지 못한 상황으로 내려 꼽아지고 있기 때문에 어떤 상황이 벌어질지 아무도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시로 체크하고 확인하고 내가 전세 살고 있다면 이 전세 살고 있는 게 안전한지 안 한지, 전세를 얻으려고 하는 분들, 전세보다는 반전세, 반전세보다는 월세에 살면서 일 년만 정도 기다려 본다면 정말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수도 없이 얘기를 했습니다. 수성구에서 갭투자가 이렇게 계속해서 적은 금액으로 전세를 안고 갭투자가 이루어지는데 다른 달서구다 서구다 중구다 할 것 없이 계속해서 적은 금액의 전세 갭투자가 거래가 되었고, 이런 모든 상황들이 전체적으로 상당히 위험한 상황이라 하는 것을 인지하고 계셔야 됩니다. 전세금을 내주지 못해서 매매를 하는 사례, 예전에 아파트 투자를 했다가 갭투자라 해서 조금이라도 본전치기라도 하기 위해서 투자하는 사람들, 소위 말해서 서타강사라고 하는 양반들이 자기 이익을 위해서 또 한 번 적은 금액으로 전세 투자를 해봐라, 괜찮을 것이라고 얘기하면서 소위 말해서 물려있는 사람들의 아파트를 미기는 사례들도 벌어집니다. 항상 얘기했지만은 부동산은 아무도 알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서류가 말해주는데 그 서류가 조금이라도 찜찜하다면 이동을 하거나 거래를 하지 않아야 되는데 금액을 조금 낮춰서 갱신하는 사례와 적은 투자로 손해보지 않기 위해서 일, 이천만 원, 이, 삼천만 원 날리더라도 다시 한번 아파트 가격이 오를 거라고 생각해서 갭 투자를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런 모든 상황들 자체가 상당히 분위기가 좋지 않다, 경기가 좋지 않다. 그리고 가까운 부동산에 가서 친분이 있다면 한 번씩 물어보세요. 현재 얼마나 경기가 좋지 못하면 부동산이 문을 닫고 임대 자체도 거래하기가 힘들어서 부동산을 그만두고 아파트뿐만 아니라 모든 부동산이 올 정지가 됐다고 얘기할 정도로 사태가 심각합니다. 또한 건축을 했는 종합건설에서도 현재 건물을 팔지 못해서 원가로 정리하거나 손해를 보고 정리하는 사례들도 상당히 많다는 이런 상황들은 더욱더 심각한 상황이 계속될 것이고 좋은 일은 일 퍼센트도 없을 것입니다. 물론 제 말이 다 맞다고 얘기 드린 적은 단 한 번도 없습니다. 저는 제 생각을 말씀드리는 것이고 제 생각을 얘기해 드려서 여러분들은 그 얘기를 듣고 모든 자료를 수집해서 현재 돌아가는 상황을 명확하게 한번 체크해 보시면 될 것입니다. 지금도 많은 분들이 전화와 문자를 주지만 문자는 읽는 사람도 보내는 사람도 힘들기 때문에 편안하게 전화를 하시는 게 맞을 것이고, 인터넷을 할 줄 모른다면 자제분들한테 물어서라도 현재 실거래되는 동향과 실제 등기가 되었던 사례들, 그리고 네이버 부동산이나 모든 어플 자료를 통해서 어떻게 거래가 되고 있는지를 한 번씩 체크해 보신다면 제 말이 어떤 말을 하는지 충분히 이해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